이게 지금 막 빼낸 필터고요. 요게 새 필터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차 안에서 마스크를 쓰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께 건강을 위해서 잔소리를 조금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마스크 쓰고 나오셨나요? 그리고 차를 타실 때 혹시 마스크를 쓰셨나요? 안 쓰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예, 제가 잔소리를 좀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미세먼지 나쁨주의보가 발령이 되면 아침에 잔소리를 엄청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저 아니고 다른 가족들, 저희 어머니, 와이프, 아이들까지 이 마스크를 스스로 챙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잔소리 안 하면 다 까먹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같은 시기에는 항상 미세먼지를 체크하고 마스크를 챙겨서 내보내곤 합니다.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 오늘 아침에도 마스크 챙기셨어요? 라고 여쭤보니까 어머니가 뭐라고 대답을 하셨을까요? 가방 안에 있어. 이따가 쓸게. 예, 제가 그러면 화를 확 내죠. 어머니, 마스크는 쓰라고 있는 거지 가방 안에 넣어놓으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제발 쓰세요. 오늘 내리실 때 꼭 착용을 하고 내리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어머니는 습관이 안 되신 것 같고, 저희 와이프도 거의 어머니랑 비슷하게 갖고는 다니되 잘 챙겨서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서서히 미세먼지로부터 여러분들 몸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상기를 하셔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경각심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외할머니께서 투병을 하다가 돌아가셨는데 어떤 병으로 돌아가셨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예상하신 것처럼 폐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저희 외할머니는요, 충북 단양에 영주로 넘어가는 죽령이라는 고개가 있습니다. 그 죽령자락에서 반평생을 흙집, 그러니까 옛날 흙집이라고 하긴 그렇고 벽을 제 기억에도 흙으로 이렇게 미장을 해갖고서 안에 짚을 넣고 그리고 구들장을 떼고 창호지를 바른 그런 집에서 반평생을 살다가 돌아가셨어요. 당연히 담배 안 피시고요. 그런데 왜 폐암이 걸리셨을까요? 그 공기 좋은 곳에서, 집도 환경호르몬 안 나오는 그런 집에서 담배도 안 피시고, 그런데 왜 폐암이 걸리셨을까요? 예, 안타깝게도 저희 외할아버지께서 꼴초셨습니다. 엄청 담배를 많이 피시던 꼴초셨고, 외할아버지 본인도 폐암에 걸리셔서 외할머니보다 먼저 돌아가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담배를 피고 계신 분들은 본인이 폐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걸 알고서도 그래, 내 평생 이 짧은 인생 이것도 욜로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굵고 짧게, 굵고 짧게 살다가 가겠다 이러시는 분들 아직도 남자분들 많이 계신데, 본인은 선택이니까 그렇게 가셔도 좋지만, 옆에 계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와 와이프가 여러분들의 담배로 인해서 그렇게 간접흡연으로 폐암에 걸릴 수 있다라면 정말 그래도 여러분들 짧고 굵게를 외치시면서 그렇게 계속 담배를 피실 건가요? 미세먼지를 이야기하면서 왜 담배 얘기를 갖다 붙이냐라고 얘기하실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경기권의 미세먼지 나쁨주의보 발령 일수가 120일이 넘습니다. 365일 중에 거의 3분의 1 정도가 나쁨인 환경이죠. 그런데 그거 아시죠? WHO 기준으로 했을 때 대한민국은 보통일 때도 나쁨이에요. 그러니까 나쁨주의보일 때는 정말 나쁜 거고요. 보통일 때도 WHO 기준으로 따지면 나쁨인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전체 365일 중에 좋음인 날짜가 오히려 훨씬 더 적은 그런 환경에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 미세먼지 마스크를 그냥 실내에 들어갈 거니까 잠깐은 그냥 안 끼고서 나갔다가 들어와도 되겠지, 아니면 차에 있을 거니까 안 껴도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자꾸 안 쓰시게 되면 가랑비에 옷 젖듯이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5년 10년 후에 폐암에 노출되고 기타 미세먼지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을 통해서 고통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지금 살고 계신 모든 국민, 그리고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유독 이제 50대, 60대 전원주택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처럼 그냥 크게 경각심을 못 느끼시고 마스크를 드려도 그냥 갖고만 다니시고 이렇게 답답하다고 안 쓰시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여주에 내려와서도 보니까 농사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농사일에 힘드시니까 미세먼지가 정말 나쁜 날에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농사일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도시 환경보다 얼마나 더 건강에 나쁜 환경에 노출이 되고 있는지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잔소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길었죠. 그래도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제가 잔소리를 했다고 생각하시고, 아들이다, 선후배다, 친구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제 말을 듣고 오늘부터라도 가랑비에 옷 젖지 마시고 마스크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의 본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잔소리보다 본론이 짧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이 될 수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들, 이렇게 미세먼지가 안 좋은 날에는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차량 안에 공기도 굉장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 집에서 나서실 때는 마스크를 끼고 차에 올라서 타시고요. 차를 타신 다음에 문을 닫고 바로 마스크를 벗지 마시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네, 한 3분 정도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내기순환 모드로 공기순환 모드를 바꿔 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에어컨이나 히터를 최대 풍량으로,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 8까지 돌릴 수 있는데 최대 풍량으로 돌려서 한 2분 정도 돌리면 굉장히 미세먼지 수치가 낮아집니다. 2, 3분만 이렇게 돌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에어컨 필터를 미세먼지가 걸러지는 필터로 교환만 잘 해 놓으시면 정말 현저하게 굉장히 빠르게 효과적으로 미세먼지가 걸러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안 믿기신다고요? 그렇게 잘 될 것 같으면은 왜 차량용 공기청정기를 파냐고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제가 실험한 영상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오실게요. 지금 차 문을 열어놓고서 측정을 한 수치가 지금 미세먼지 140에 초미세먼지 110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치인데요. 지금 차 안으로 가져와서 실제로 제가 에어컨 필터를 3일 전쯤에 지금 갈았는데 내기순환 모드로 돌리고, 자 보세요. 내기순환 모드로 돌려놓고 지금 8 정도로 가장 센 걸로 이렇게 돌렸을 때 얼마나 빨리 떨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불과 2분이 안 지난 것 같은데요. 보시다시피 어마무시하게 떨어졌습니다. 10 이하로 미세먼지랑 초미세먼지가 둘 다 수치가 훅 떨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약 2분 정도 동안 정말 획기적으로 미세먼지 수치가 100이 넘던 수치에서 10 언더로 현저하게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에 타시면 한 3분 정도 동안은 마스크를 끼시고 내기 모드로 돌린 다음에 송풍 모드를 최대로 풍량으로 돌리셔서 미세먼지를 확 줄여놓고 마스크를 벗고 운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으로 그렇게 습관적으로 여러분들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차량용 공기청정기 그래도 사야 되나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가온파는 절대 사지 말라고 강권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실제로 2만원에서 한 10여만원대의 차량용 공기청정기들이 있는데, 절대 금방 보여드린 영상처럼 3분 내에, 2, 3분 내에 미세먼지 수치를 그렇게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공기청정기는 거의 전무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돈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차량용 에어컨 필터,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에어컨 필터를 2, 3개월 주기로 잘 갈아주시고 차에 타시면 습관적으로 내기 모드, 내기순환 모드, 그리고 송풍 만땅 이렇게 돌리시는 습관, 그렇게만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건강하게 가족들과 같이 차량 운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 안에서도 제가 지난번에 전열교환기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산화탄소가 계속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환기를 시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잔소리를 좀 드렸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말씀드린 거니까 꼭 새겨두시고 실천에 옮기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